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일단 잘 지냈습니까?
잘 지냈다고는 말 못하지만 소소하게.
오늘 솔직히 딱 말씀하세요. 왔으면 하는 역캠 있나요?
아, 근데 그런 거보다 난 이런 걱정을 했어요. 섭외가 될까?
딱 말할게. 너 나온다고 해가지고 내가 섭외를 하니까 너무 좋대.
진짜로?
진짜로.
아, 소개팅은 내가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
맞지? 엄청 많이 했지, 니가.
근데 오늘 또 블라인드는 또 느낌 다르게 하네.
일단은 제가 룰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맥킴씨가 정말로 떨리나 안 떨리나 그거를 위해서 제가 한 가지 준비해 온 게 있습니다.
와,
심박수 측정기.
야무지, 야무지.
자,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조심스러운 성격인가 보다.
킁킁 해주세요.
안 씻고 왔죠?
<laughs> 아, 왜?
<laughs>
뭘 안 씻고 와요?
아니 그래도 보통 이렇게 딱 오면 약간 향수 퍼퓸 한두 방울이라도 떨어뜨리고 오지, 이 양반아.
<laughs>
<laughs> 너무 무색무취잖아.
남녀 사이에 손을 좀 약간 잡고 하잖아요. 지금 어때요? 오, 여성분이 오,
아, 요 녀석 봐라.
오, 심박수 갑자기 너무 올라가서 그렇대요.
아, 이렇게 방금. 아, 제가 좀 약간 저한테 살가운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예. 아, 정말요? 오, 오, <laughs> 무슨 일이고?
와, 이 양반아! 좋았어요. <laughs>
빼빼로 게임입니다. 어땠나요? 다가왔을 때 느낌이?
아, 이런 표현 해도 되나? 살레음이 나는데? 아, 자연향을 쓰시네. 향수를 약하게 쓰고.
향수를 약하게 쓴다.
이제 알았다.
자, 그러면은 다음 부분입니다. Touch touch me. 자, 터치 들어갑니다.
아!
가까이 가서 심박수가 계속 올라가셔가지고 잠시만 뒤지는 거 아니에요?
아, 예. 아, 뒤지겠는데요? <laughs> 좋았습니다.
잠깐만, 죽겠다. 자, 그러면은 우리 A조의 1번 분은 잠시 나가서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성분의 분내가 없어지자마자 심박수가 35가 떨어졌어요. <laughs> A조의 2번 분.
아, 향이 너무 좋은데 이분은? 페브리즈 한 통 뒤집어 쓴 느낌인데 거의? 아, 이분은 진짜다. 아, 씨발 코박죽 하고 싶었습니다 방금. <laughs>
두 번째는 손 크기 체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잠깐만. 아니, 거의 자크인데요? 롤 하세요?
<laughs>
액체가 그냥 끈적끈적한데.
다음은 touch touch me.
Touch, touch me. 진짜요?
오!
아!
자, 터치 이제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아! 이분이랑 결혼해서 3명 낳아야겠어.
2세 3명 괜찮아요? 오, 3명이 딱 좋답니다.
근데 3명은 이제 방송용이고 힘 닿는데.
A조의 3번 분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입니다. 상대방의 향을 맡아보는 시간인데요. 자, 여기 큰카큰카. 어떻습니까?
초원의 사자마냥 목덜미를 콱 물어버리고 싶네 그냥. 해안가 마을 출신이네. 세발 낙지 쭉쭉 당기듯이 그냥 내 손가락 뽑아버리려고 하는데 흡입력이 장난 아니에요? 어? 아, 근데 이번 원피스 입으셨네. 소재가 나 처음에 이거 상체 쪽 소재였거든. 그래서 헷갈렸네.
맨살을 안 만졌는데 원피스를 맞추셨어요. 심박수 올라가네.
나 원피스.
심박수. 허벅지 만진 상상하셨죠 방금.
예, 들켰네요. 기계는 거짓말을 안 하네.
<laughs>
모른 척 해줘 임마.
자, B조의 1번 분은
아, 오케이 오케이. 태국 마사지 좀 다녀본 양반이네요. 거기서 받아본 그 느낌이야. 보라카이 갔다 왔죠?
보라카이 갔다 왔나요?
아, 보라카이.
오, 그거까지 맞춘다고?
안 갔으면 나랑 가면 되고.
오. <laughs>
<laughs> 거의 방금 서로 코로 펜싱했어요. 창창창. 아우.
오.
아, 진짜 어머님 누군데?
<laughs>
아우, 보배를 낳으셨구만.
B조의 2번 분 들어와 주세요. 왜요, why?
아, 진짜 면도크림 냄새가 나는데? 아, 앞 좀 줄여라. 때 나오겠다. 때 나오겠어.
B조의 3번 분 들어와 주세요.
몸 전체를 소독했는가? 암 냄새가 나는데? 역시 신입이라 그런가 빠꾸가 없네.
C조의 1번 분 들어와 주세요.
<laughs> 향수에 나오는 그 주인공 장 그루누아세요? <laughs> 와, 그냥 정신을 못 차리겠네.
예, 왜요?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양반이 어디서 개아리를 털고 있어?
아?
아, 이거 막 그냥 숙성이 됐네. 숙성이 됐어.
자, 왜 담배 피고 싶었나요? 왜요? 근데 그 냄새가 났나요?
아, 갑자기 말리네. 아, 일단 한 대 피자고. 떨어져서 기다려. <laughs>
<laughs>
아, 알았어. 앉아, 앉아. 볼 필요도 없어, 난. 그대로 나가!
<laughs> 자, 그러면은 C조의 2번 분 들어와 주세요.
<laughs>
오. 자, 이 노래는 핑클의 영원한 사랑입니다. 자, 심박수 맥킴씨가 올라갈 것인지. 현재 맥킴씨의 심박수는
아, 이게 계속 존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네네.
아, 이거 갑자기 핑클 나오는 순간 <laughs> 그려져요. 자세히 설명 안 해도 알겠지. 본인이 지금 알 거 아니야? 임마! 아, 임마가 아니라 누나! <laughs> 누나 중에 한 명이요.
아하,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킁킁.
오, 자스민 향이 나는데? 영화 같은 만남이네요. 엄마. 아우, 지문 없어지겠다. 지문 없어지겠어. <laughs> 그만 문대라, 그만 문대.
아.
엥?
참 심정지 왔어요 지금. <laughs> 지금
브라보! 본능적으로 유전자가 말하고 있어요.
뭐라고?
빨리 애기 낳자. <laughs>
<laughs> 여성분 눈을 감고 그냥 직진합니다. 어땠을까요?
심리적으로 좋았어.
심리적으로 좋았다.
제 알고리즘을 분석했네요. 어떻게 알았노? <laughs>
<laughs> 오. <laughs> 아, 내가 당하는 것 같아.
오늘 죽고 싶다 그냥.
<laughs> 우리 이 여성분 전체 분위기 어땠을까요? 느낌 어땠을까요?
이분은 존재고 뭔가 매력 있어. 근데 넌 무조건 돈이다. <laughs> 네, 여기서 말해줘. 이렇게 말해줘요. 제 뇌 속에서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laughs> 이 머니다.
목 돌아간 흑두루미야. <laughs> 정신 차려라. 또 본내에 취할 거냐.
3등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메킴 씨가 뽑은 3등 누굽니까? 하나, 둘, 셋!
2번 분,
자, 그러면은 물소킹, 오메킴, 블라인드 소개팅 1등은 누굽니까? 하나, 둘, 셋!
3번 분.
여기서 일단 아효씨는 그래도 박스 먼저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어떤 거를 선택하겠습니까? 자, 요걸로 선택을 했어요. 마지막으로 아효씨한테 멘트 하나.
딱 한마디만 할게요. 제주도 다시 가자.
자, 우리 BJ 아효는 러브냐 머니냐? 하나, 둘, 셋!
마치 어제 만난 것처럼.
아!
발 누나 갑니다.
아, 난 아효 나왔을 때부터 짐작했어. 좆됐다 싶었어. 무르기 없나요? 아까 저 바꾸기 있다 했잖아.
자, 자,
1번이야. 1번. Come on요, 1번. You can do it, girl!
자, 그러면은 얼마인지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상자는 5, 6, 7, 8, 90입니다.
10만원.
10만원. 자, 핑크 색깔입니다. 1,000원입니다.
아!
아!
와, 얼마야?
30입니다.
와, 30만 달러.
요거는요 10만원인 것 같아요. 자, 요거는 30만원입니다. 30만원 이것도. 근데 나왔잖아. 50 나왔잖아.
얼만데?
만원입니다.
택시나 타고 가라 얼른.
아!
학동역적으로 오줌도 싸지 마. 앞으로 이제 서로 보지 말자고.
됩니다.
다 말랑이 살이라서.
이거 가짜예요 다?
아, 근육질이 아니라 말랑말랑 살이에요.
아 진짜 이렇게 해봐도 돼요? 말캉말캉하다.
아, 그래?
나도. <laughs> 나도.
푸석푸석하다. <laughs> 아유야, 얼마나 잼했는가 여기. 흉터가 남았다.
네.
작작 잼해라 이거.
만져보자.